네, 이번에는 8번 센서 연결입니다. 이 센서로부터 네 가닥의 선이 나와 있는데 빨간색, 검은색 전원부고요. 이 노란색 선은 RS485 보드 A 플러스 부분, 파란색은 B 마이너스 부분입니다. 보드로부터 TRX 플러스 TRX 마이너스 선 쪽으로 TRX 플러스에 노란색인 A 플러스를 넣어주시고 TRX 마이너스 부분에는 B 마이너스인 파란색 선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연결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 전원부는 위에 3V부터 24V까지 지원되는 어댑터 연결부에서 터미널로 나오는 부분을 연결해 줍니다. 네, 우측 상단에 배선도가 있는데 이 배선도는 아래 하단에 링크를 첨부하겠습니다. 네, 센서 전원부가 연결이 됐으면은 RS485 선을 통해서 보드와 연결, 통신 프로토콜을 통해 통신을 하고 어댑터로부터 나오는 전원이 이제 센서와 아두이노에 전원 공급을 해줍니다. 이제 아답터를 키면은 아두이노에 전원 공급이 되면서 센서 세팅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센서 세팅이 되고 전원을 공급하게 되면은 이제 와이파이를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홈페이지에 접속이 되면은 이제 보드로부터 나오는 와이파이에 접속을 해줍니다. 네, 해당 와이파이에 연결이 되면은 OLED에 나오는 192.168.4.1의 주소창에다가 입력하셔서 해당 센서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홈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셔서 현장에 있는 이제 와이파이 이름과 비밀번호를 밑에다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이 되면은 이제 다시 와이파이를 잡아주고 이제 방금 그 연결한 와이파이를 이제 컴퓨터나 태블릿으로 연결해 가지고 OLED 상에 나온 저 주소를 주소창에 입력해서 이제 센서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센서 RS485 보드에 와이파이가 잡혔고, 이제 해당하는 센서 펌웨어를 다운받으셔야 되는데 저희는 지금 8번 센서이므로 8번 펌웨어를 다운받겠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OLED 상에 다운로드가 진행되고 있다는 표시가 나오고, 다운로드가 완료되면은 이제 해당 센서에서 나오는 프로토콜이 RS485 통신을 통하여 OLED 상으로 나타나고 이제 센서 값이 로컬 서버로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고 이제 센서 값이 OLED 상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로 가서도 이제 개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센서 와이파이를 잡아주셨으면 서버 사용하는 건데요. CMD를 여시고 Node-RED를 실행시킵니다. Node-RED가 실행이 됐으면은 주소창에 localhost 1880에 접속하셔서 이 아래 MQTT 통신이 접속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 localhost 1880 슬래시 로그인을 치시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제 로컬 서버로 접속이 되는데, 여기서 MongoDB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MongoDB의 이거 홈페이지, 센서 홈페이지 접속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포트를 27000번으로 맞춰줘 가지고 해당 설정에 보시면은 27000번으로 잡혀 있습니다. 다시 MongoDB로 돌아와서 27000번으로 포트를 연결하고 connect를 눌러주시면 연결이 되고, local에 local record라는 document가 있는데 이제 이거를 시간을 보시면은 현재 시간이 다시 삭제해 가지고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local이라는 곳에서 이제 local record를 create 눌러서 이제 다시 확인을 해보면은 자동으로 값이 넘어오기 때문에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은 자동으로 생깁니다. 그럼 이제 MongoDB에 있는 값이 저 홈페이지 쪽으로 자동으로 연동이 되는데, 이제 값이 연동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센서에다가 자극을 주었고, 값에 맞춰서 이 센서 홈페이지로 로컬 서버로 값이 연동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MongoDB에서도 refresh를 눌러보면은 현재 측정되고 있는 값들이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이 IP에 해당하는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그 센서 값이 나오는 센서 홈페이지로 직접 접속이 가능하고, 이제 왼쪽에 버튼을 누르면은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름에다가 홍삼밭이라고 적어보면은 이제 MongoDB로 연동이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Refresh 누르면은 홍삼밭 name이 넘어왔습니다.